안녕하세요. 일상 IT입니다. 오늘은 시그널 음악 없이 시작을 좀 할게요. 제가 이것저것 테스트를 해보고 있는데 지금 시그널 음악을 틀어야 되는 아이폰이 잠깐 재부팅 중이라서 먼저 이야기를 드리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야기 세 가지 소식 준비를 했고요. iOS 업데이트에 대한 소식, 내년 외식업 트렌드 공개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브라운 앤 프렌즈 넷플릭스 애니 이야기입니다. 관련된 소식들이 아주 큰 소식은 아니라서 좀 짤막짤막한 소식인데 그래도 하나씩 알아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이야기는 iOS 업데이트입니다. iOS가 이번에 업데이트가 됐어요. 아직 안 하셨던 분들은 반드시 한번 해보시고요. 좀 재밌는 기능이 등장했습니다. 이게 지난번 저희 대거 업데이트가 될 거다라고 이야기를 하고서 그 버전이 확 올라가지 않았었어요. 베타 버전까지 나오다 보니까 좀 기다려봅시다 했던 서비스 Freeform이라는 이름의 앱입니다. 이 Freeform이라고 하는 이름의 앱이 뭔가 해서 저도 좀 궁금했었었는데 그 윈도우용 화이트보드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넓은 화이트보드가 있고 여기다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대로 마음대로 그림을 그릴 수 있는 거죠. 그 마이크로소프트에서 만든 원노트, 이거 한 장을 공유해서 쓴다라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애플에서 만들다 보니까 만듦새답게 꽤 괜찮은 기능들도 많고 기대했던 것들 많아요. 일단 사용을 해보니까 꽤 괜찮습니다. 근데 무슨 오류인지 모르겠는데 오류가 좀 있어갖고 이것까지 좀 이야기를 할게요. 무한 확장이 가능하다. 따로 정해놓은 것 없이 흰 바탕에 사용할 수 있어서 마인드맵을 사용하시는 분들한테 굉장히 재밌을 거라고 봅니다. 지금 유튜브를 통해서 보시는 분들은 제가 작성한 노트를 지금 공유 드렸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집에서 사용하는 것들은 아이패드 프로를 갖다 놓고 거기다 큰 그림을 그리거나 이럴 때 쓰고 있고요. 이동 중에는 이제 아이패드 미니를 쓰고 있어요. 메인 폰으로는 이제 아이폰을 쓰고 있고 여기 다 연동해서 쓰겠구나. 물론 이제 맥북, 아이맥이 있다 보니까 여기서도 연동해 쓰려고 했었었는데 지금 보니까 일단 좋은 점 얘기하겠습니다. 좋은 점이라고 한다면은 이 거대한 캔버스의 축소하고 확대가 됩니다. 우리 이제 아이패드의 기본 메모를 쓰게 되면은 많이 좋아졌다고 얘기했었죠. 필압 기능도 없어지고 다 좋아졌는데 확대하고 축소하고 이 기능이 없어요. 그런데 이 Freeform은 확대 축소가 자유롭기 때문에 글씨를 쓰는데 조금 더 편하게 사용할 수가 있고 그림을 그리는데도 좋습니다. 스티커 노트라 그래갖고 포스트잇을 붙이는 기능도 들어있어요. 이런 앱이 원래 별도로 있었었는데 여기 안에 통합이 되어져 있다는 게 좋고요. 그럼 저는 이제 포스트잇을 붙이면서 마인드맵을 많이 하는 편인데 이걸 할 수 있게 된 거죠. 새로운 펜슬 기능 중에 크레용이 들어갔습니다. 여기만 들어갔어요. 크레용이 들어가고 또 색깔을 채워주는 기능에 하나가 더 있는데 이건 이름을 잘 모르겠네요. 하나가 더 들어갔고 대신에 이 자는 빠졌어요. 자가 빠진 이유는 도형이 들어가게 되면서 다양한 도형 그림을 그릴 수 있다 보니 여기에 선긋기 이런 것들이 포함이 돼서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사진을 갖고 있는 것도 여기 안에 삽입을 할 수 있고요. 회전시켜서 꾸미는 것도 가능해요. 제가 마인드맵 최적화라고 써져 있는 것들은 크레용을 쓴 모습이에요. 그리고 포스트잇처럼 쓰는 거 외에 도형들도 얼마든지 회전시킬 수 있고 픽토그램이라고도 이야기를 하죠. 아이콘들도 집어넣어서 색을 바꾸는 것도 가능합니다.
협업 기능을 어떻게 하는지 아직은 잘 모르겠어요. 재밌는 기능인데 좀 아쉬운 것들도 분명히 있는 거죠. 그래서 제가 마인드맵 최적화라고 이야기를 썼던 것처럼 저는 앞으로 이번 연도 IT를 정리하고 내년 거를 정리하는 데에도 얘를 쓸 예정입니다. 다 끝나고 나면은 영상을 찍으면서도 공개를 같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꽤 재밌다 이야기를 할 수 있는데, 이제 아쉬운 거를 이야기 드리면은 방금 전에 제가 아이폰하고 아이패드 미니하고 아이패드 프로하고 다 연동을 해서 지금 업데이트를 끝냈습니다. 그런데 아이패드 프로에서 작성한 노트를 보니까 이게 제대로 안 열려요. 이상한 일이죠. 이상하게도 절반 정도가 지금 비어져 있는 상태로 좀 보이게 돼요. 이게 왜 해결이 안 되는지 모르겠는데, 반대로 아이패드 미니에다가 쓴 거는 아이패드 프로에서는 또 보입니다. 그러니까 아이패드 프로에서 작성하고 가지고 오면 안 보이고, 미니에서 작성한 다음에 넘기면 거기서는 보여서 이제 또 편집을 하게 되면 양쪽 편집이 가능하더라고요. 이게 우선순위가 어디로 들어갔는지 모르겠어요. 이게 한 가지가 있고, 자, 또 하나는 제가 사용하고 있는 이제 아이폰에서도 좀 보고 싶어 갖고 눌렀는데 여기서는 안 뜹니다. 아예 지금 연동이 안 돼 갖고 새로운 노트를 만들어 봤는데도 연동이 안 돼서 제가 지금 매우 이상함이라고 써놨거든요. 근데 이게 아이패드 뉴에서는 지금 보이지가 않아요. 이유는 좀 더 확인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뭐 보내기 기능을 통해서 딴 데서 볼 수 있으면은 이제 가능할 것 같기는 한데, 이건 확인해야 할 것 같고, 지금 보니까 이 아이클라우드에 좀 문제가 있지 않나 싶은 건 있어갖고 제가 요거는 좀 더 확인해보고 이야기하도록 할게요. 네, 아이클라우드에서 혹시 안 되는 분들은 잠시 저도 좀 보겠습니다. Freeform이 잠겨있나? 아닌데? 좀 더 보면은, 네, Freeform이 지금, 여긴 잠겨있었네요. 잠깐 잠깐 잠겨있으니까 제가 다시 열어서 보도록 할게요. 이상했었는데 아이클라우드 땡겨오면은 될 수도 있겠네요. 당연히 땡겨지는 기본이라고 생각했었는데, 네, 아닙니다. 지금 확인해 보니까, 네, 가지고 올 수는 있는데 또 똑같이 여기서는 가지고 왔는데 <laughs> 또 여기서는 보이지가 않네요. 이상한 문제네요. 약간 처음 버전이다 보니까 이런 게 있지 않나 싶기는 한데 요거는 차차 해결이 될 수 있겠죠. 일단은 재밌는 툴이라서 저는 기본적으로는 미니에서 사용을 하고 나머지에서 편집을 하는 걸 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그 맥 OS 벤츄라는 업데이트를 안 해봤기 때문에 제가 테스트를 못 해봤었는데 혹시 맥을 또 업데이트 하셨던 분들이 있으면 이걸 한번 써보시고요. 이건 이제 그 마인드맵을 쓰는 거 외에도 여러 명이서 공유하면 동시에 편집이 가능하니까 여러 용도 활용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이거를 맥을 띄워놓은 상태에서 여기다가 타이핑을 하게 되면은 바로바로 화면에 보여줄 수 있을 테니까 강의할 때도 좀 편하게 쓸 수가 있겠죠. 이것 때문에 제가 굿노트라든지 다른 것들을 썼었는데 그런 필요가 없다라는 장점이 있고, 사진 외에도 이미지도 바로 여기 안에서 들어갈 수가 있고, 인터넷 주소라든지 링크, 그리고 지도에 대한 것들, 이걸 모든 것들 넣어서 협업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이 안에서 페이스타임도 바로 실행해서 볼 수 있다라고 하니까 협업은 무한정으로 늘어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만큼 용량도 많이 차지하게 될 것 같기는 한데 이건 뭐 해결책이 나올 수 있겠죠.
자, 두 번째 얘기하겠습니다. 내년 외식업 트렌드가 공개가 됐어요. 해마다 이맘때쯤이면 내년의 전망과 키워드들이 나오는데 이번엔 배달의 민족을 운영하는 우아한 형제들이 서울대 소비 트렌드 분석센터와 함께 내년 외식업 트렌드 7가지 키워드를 정했습니다. 저도 한 2년 전까지는 이런 식으로 IT 트렌드를 정해봤었는데 내년 것도 한번 생각해봐야겠습니다. 자, 이 컨셉트라는 키워드에 맞게 CONCEPT라고 정해졌고 한글로만 읽을게요. 금쪽 같은 내 한 끼, Mission Impossible, 정답 식사, 식부심, 스토리 다이닝, 식사이클링, 친절 프리미엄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런 것들 보면은 이 용어를 좀 만들어내는 것들이잖아요. 그래서 이게 맞는 말인가? 라는 싶은 것들도 좀 있거든요. 예를 들어 금쪽 같은 내 한 끼라는 거는 선택적 집중이다. 한 끼만큼은 더욱 특별하게 즐겨요. 그러니까 특별한 한 끼를 좋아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다른 식사를 안 하시더라도 식사도 게임처럼 도전하고 성취받고 인정받는다. 선택은 피곤하다. 식사에도 정답을 알고 싶다. 나의 자부심, 입맛과 식문화, 지식으로 나를 알린다. 오감으로 즐기는 색다른 경험을 원한다. 친환경 방법으로 한다. 친절이 귀한 시대 친절 경쟁력을 만든다. 다들 좋은 이야기다 보니까 여기서 이제 나한테 와닿는 게 있고 아닌 것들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요식업에 계시는 분들이라고 한다면은 이 얘기를 풀어서 한번 정리할 필요는 있겠죠. 저는 이 중에서 제가 제일 관심이 갔던 거는 오감으로 즐기는 색다른 경험에 대한 것들하고요. 나의 자부심에 대한 거예요. 이 식부심에 대한 거하고 잘 어울리는 게 요즘 유명한 채널인 오사카 사는 사람들 그 채널도 있고 아니면은 먹을 텐데라고 하는 채널도 있죠. 이런 것들을 보게 되면은 음식에 대한 것들, 술에 대한 것들을 쭉 풀어서 설명을 하다 보니까 이걸 이야기하는 게 아닌가 싶긴 하네요. 자, 나머지 고민해 보셨으면 합니다. 오늘 마지막 얘기도 짧은 소식을 전해드릴게요. 라인 프렌즈 애니메이션이 등장했습니다. 브라운 앤 프렌즈가 12월 30일 이번 달 마지막에 공개가 되고요. 라인의 대표 캐릭터들을 모아서 애니메이션을 했어요. 그러니까 3D 애니메이션으로 나오니까 아이들하고 함께 보시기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개봉이 아니라 공개라고 하는 말을 쓴다는 것 자체는 OTT를 통해서 서비스가 된다는 이야기겠죠. 넷플릭스를 통해서 서비스가 되고 라인 캐릭터 탄생이 2011년 정도라서 거의 10년을 기념하기 위해서 나옵니다. 그래서 라인 만화가 이제야 나와? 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왜냐면은 이미 한 달 전에 유튜브를 통해서 볼 수 있는데요. 넷플릭스 주니어 채널을 통해서 공개가 됐습니다. 그래서 헬로윈 스페셜이라고 하는 게 이미 나와 있으니까 뭐 여기서 한번 동심 파괴를 당했으니 그런 일은 좀 없을 것 같고요. 귀엽게 잘 만들었어요. 이거를 초등학생들이 좋아할 것 같진 않고 저학년 정도는 괜찮을 것 같아갖고 한번 요거부터 먼저 보시고 영화 기다리는 걸로 하시죠. 그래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거, 아, 라인이 정말 다국적으로 많은 것들을 하고 있구나. 넷플릭스는 앞으로도 무궁무진하게 뭔가를 만들어낼 수 있겠구나. 이렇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용 괜찮으셨으면 주변에 공유 부탁드리고요. 저는 내일 또 더 재밌는 이야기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일상 IT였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